안녕하세요. 보내바 본부장님들이 가게 점포를 선별해서 그럼 저에게 보내주는 방법을 제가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계속 휴대폰 번호라든지 구별, 휴대폰 번호, 업종 이런 걸 제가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장님들이 여기서 만약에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캡처해서 복사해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엑셀 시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순서별로 10개, 20개, 100개, 1000개를 먼저 만든 다음에 이 시트 자체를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는 방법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구별로 자료를 제가 다 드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런 자료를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여기 소금 네일 4번의 소금 네일이 이걸 봤는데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럴 때는 여기를 먼저 클릭하고 밑에 한번 클릭해 주면은 이게 나타납니다. 이게 이렇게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을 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이 마음에 들지를 이제 들어가서 인스타그램 활동 사항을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뭐 게시물 여기 보니까 261, 팔로우가 293, 이 정도면 좀 잘 활동을 하고 있는 인스타그램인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걸 쭉 보시고, 아, 이 가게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가게를 복사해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방금 이 가게가 마음에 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여기를 누르면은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걸 여기서 이렇게 복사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것을 여러분 시트에다가 여기 새로운 엑셀 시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엑셀 시트 하나 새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여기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붙여넣기 해서 이걸 해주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됐죠? 소금 네일 들어왔죠? 그러면 여기서 요만침 크기를 해주고 주소도 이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업종 업태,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쭉 1, 2, 3 계속 한 100개, 1000개를 이렇게 복사해 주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다섯 번째 이 네일 바이 봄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걸 가서 한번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더블 클릭하고 밑에 한번 누른 다음에 가면 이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느 정도 활성화되는지 볼게요. 인스타그램이. 여기도 보면 게시물이 244, 팔로워가 287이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보시고 아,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이걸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블로그 있는 걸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걸 요거 블로그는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가서 넣을 만한 가게를 찾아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 괜찮다 그러면은 이 블로그를 여기 이걸 누른 다음에 볼게요. 네일 원이죠. 누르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복사를 하면 되겠어요. 복사. 그래서 여기에다 다시 두 번째 넣어주는 거죠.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죠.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500개, 1000개를 먼저 만든 다음에 저한테 이 시트 자체를 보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보내바 구별로 제가 자료를 쭉 드릴 테니까 거기서 쓸만한 걸 찾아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엑셀 시트 하나 새로 만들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 주소를 제가 여러분들 보내바 부별로 다 제가 세팅을 해드릴 겁니다. 이상으로 보내바 자료, 가게 점포 자료를 복사해서 보내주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